213시간 43분, 경북 울진에서 시작된 산불이 역대 최장 시간 타오르면서 백두대간 일대 2만 4천여 헥타르가 피해를 봤는데요. 오늘 유엔이 정한 산림의 날을 맞아 전북에서는 산불에 어떻게 대비하고 있는지 조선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력 20년 차 이정훈 소방관. 경북 울진에 산불이 난 이튿날 현장에 파견됐습니다.
화염이 이미 그 민가까지 다 휩쓸고 간 지역을 많이 봤는데요. 그 피해 면적을 보고 진짜 너무 안타까울 정도로 참담했죠.
전북에서는 진화 지원 소방관 180여 명을 지원했는데 산불은 열흘이 지나서야 겨우 꺼졌습니다. 역대 최장시간을 기록한 이번 산불은 언제 어디서든 반복될 수 있다는 경고를 남겼습니다.
이런 돌풍이 불 때에는 이 비화라고 해서 불씨가 수백 미터까지 날아가서 다른 곳에서 또 재발화가 일어나는 이런 형태가 반복되다 보니까
전북에서도 산불 대응을 위해 전북소방본부와 서부지방산림청 등이 긴밀한 공조를 하고 있습니다. 산불 신고가 119에 접수되면 전북소방본부는 전라북도 재난상황실과 서부지방산림청으로 내용을 전달하고 산림청이 헬기를 띄워 산 위쪽 큰 불길을 잡는 사이 소방대원이 민가 피해를 막는 이른바 투트랙 방식입니다.
119 상황실에서 한 라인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재난 상황실과 각 지자체도 그 산림대책본부가 꾸려지고 있고 24시간 상황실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소방당국이 화재 진화에 특화돼 있는 만큼 지역 소방본부의 산불 대응력을 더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산림 관리에 대해서는 산림청이 하고 산불 진화에 대해서는 그 불에 대해서 전문가인 소방청에서 분담해서 담당을 하면 훨씬 효율적으로.
이에 앞서 산 주변에서 화재 예방에 힘쓰고 불을 보면 119에 빠르게 신고하는 일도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KBS News 조선우입니다.